개장 일 년째를 맞은 목포 해양수산복합센터가 바닷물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서 물고기가 죽는 등 위판장과 횟집들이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관리도 엉망이고 건물은 부실공사 의혹까지 일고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위판장 안 돔이 뒤집힌 채 떠 있습니다. 횟집 수족관에도 생기 잃은 물고기들이 눈에 띕니다. 지난해 사월 문을 연 목포 해양수산복합센터입니다. 보관 탱크 수량이 달리면서 바닷물 공급이 제때 안 돼 물고기들이 잇따라 죽고 있습니다.
용존산소가 없다 보니까 색깔도 금방 안 좋아지고.
수산센터 건물은 위판장과 회를 파는 직판장으로 나눠져 있지만 육십 톤짜리 해수탱크 하나에서 바닷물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수요 예측 잘못으로 바닷물 공급이 수시로 끊기면서 물고기 폐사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삼십여 개 상점이 입주한 직판장은 완공 이후부터 물빠짐이 제대로 안 됩니다. 상가 바닥을 파고 외벽을 뚫기도 했지만 임시방편. 버려진 바닷물은 인근 도로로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일 층에서 이, 삼 층 식당을 오가는 음식물 엘리베이터 안에는 먹다 남은 음식들이 길게는 며칠씩 쌓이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제 밤에 먹고 낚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며칠씩 있는 사람도 많고요. 이게 이거는 위생적으로도 좋지 않잖아요.
이게 보면은.
우리.
감독기관인 목포시는 이 같은 사실을 개장 일 년이 넘도록 몰랐습니다.
조사할 수 있는 그 여유를 갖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충분히 자세하게 그 조사를 해서 그에 대한 대책을 세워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목포시는 목포 해양수산복합센터의 위판액이 다섯 배 늘고 방문객도 두 배 이상 늘었다며 개장 일 년의 성과를 지난주 발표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영훈입니다.